안녕하세요. 십일월 십구일 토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누구를 만나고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신지요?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하실지 기대하신다면 바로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자들이 복을 받게 되게 하심은 어떠할까요? 여러분을 볼 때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고 여러분의 선 자리, 앉은 자리가 빛나는 자리, 또 소금처럼 맛을 내는 귀한 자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복의 근원이자 성령의 사람 되게 하시길 바라는 마음 담아 오늘도 힘차게 말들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사도행전 칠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스데반이 공회에 잡혀있는 상황 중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며 설교하는 장면인데요. 스데반은 대제사장 앞에서 구약을 총망라하는 말씀을 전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언약을 따라 행했던 일들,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것에 대해서 상세하게 전하죠. 또 요셉의 때를 지나 하나님은 모세라는 사람을 세워 자기 백성을 구하시려는 일을 보이셨고, 결국 출애굽을 시키시고 광야에서 사십 년간 살았는데 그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우상을 만들어 금송아지를 섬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증거의 장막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함께 계셨고, 증거의 장막 안에 있던 언약궤를 여호수아가 가나안으로 갖고 들어가 다윗에게 이어져 솔로몬이 그 성전을 지은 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있는 예루살렘 성전이다. 이것을 말해요. 그리고 이렇게 길게 말한 목적을 칠 장 사십팔 절에서 밝히고 있는데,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신다 이거예요. 오십일 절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가 선지자들을 죽인 자와 같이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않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을 충동질하기에 충분했어요.
스데반은 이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따르지 않는 패역한 이스라엘 자손이 바로 너희들이며 금송아지와 같은 은과 금을 섬기는 자이고 예루살렘 성전마저 우상이다. 하나님이 사람의 손으로 만든 이곳에 계시지 않는다고 선언한 것과 마찬가지였기 때문이에요. 성전을 지은 솔로몬이 기도할 때 열왕기상 팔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다만 주님의 이름만이라도 모실 수 있는 기도의 처소가 되게 하여 주소서. 솔로몬의 성전 봉헌 정신을 스데반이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십사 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갑니다. 그들은 헬레니즘의 이분법적인 사상에 의해 성전은 거룩한 곳, 성전이 아닌 건 다 거룩하지 않은 곳으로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구약의 헤브라이즘 사상은 모든 것은 거룩의 경계에 있다는 것이었죠. 성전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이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강도의 굴혈이 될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목회자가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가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삯꾼이 될 수도 있음을 말하는 것이죠. 무조건 거룩한 선민, 그런 의인, 그런 장소는 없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주어진 특권, 더 나아가 우상과도 같은 신념에 대해 스데반은 거룩함을 회복하라고 외치는 것이었어요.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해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큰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쳐 돌로 그를 쳐 죽이게 됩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칠 때 스데반이 한 기도가 마지막 오십구, 육십 절에 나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기도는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했던 기도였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자의 모습은 마지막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내가 누리고 있던 모든 특권과 권력에 대해 마음에 찔리는 말씀을 듣고 계신가요? 베드로는 성령이 충만하여 회개에 관한 설교를 했을 때 삼천 명가량 회개하고 권력자들도 어찌할 수 없어 옥에서도 풀려났었는데, 스데반은 같은 설교를 해도 아무도 회개하지 않는 것 같고 권력자들에 의해 죽임을 당했으니 너무나 억울한 것 아닌가요?
그런데 오늘 스데반의 처형 장면을 총괄 지휘했던 자 이름이 오십팔 절에 나와요. 바로 그가 사울이었고 스데반이 마지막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기도했던 것이 사울에게 응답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저와 여러분들이 뿌리는 복음의 씨앗에 한 사람도 변화되지 않는 듯 보여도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사울이라는 한 사람을 예비하시고 놀라운 열매를 맺어가도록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실 만한 거룩함으로 날마다 말씀 충만과 순종 충만하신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날마다 하나님의 뜻으로 가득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주님의 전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내 안에서 떠나지 마시고 내 안에 항상 내주하여 주시옵소서. 스데반처럼 말씀으로 준비된 복음 전도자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으로 마지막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나의 기득권과 이속을 차리기 위해 누군가를 죽이는 삶을 살아왔던 과거가 있다면 철저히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로운 삶을 사는 부활의 증인들 다 되게 하여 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